후쿠오카 사 편입니다. 숙소 체크인을 하고 저녁 먹으러 한 프랜차이즈 카레집에 왔습니다. 치즈 비프 카레랑 계란 후라이에 소시지 추가했어요. 카레를 좋아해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릇 싹싹 비우고 이 차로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. 메뉴판에 제일 크게 붙어있는 사진을 시켰어요. 여기 시그니처 맥주인 것 같아서요. 살짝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 맥주였습니다. 안주로 감자튀김도 시켰어요. 에라 모르겠다고 한 잔 더 시킴. 취기 살짝 오른 상태에서의 취중 드로잉입니다. 앞에 계신 직원분을 그리고 있었는데 그리던 도중에 손님이 와서 없어지셨어요. 이럴 수가. 밥도 먹고 맥주도 먹으니 너무 배불러서 밤 산책을 좀 했습니다. 강이 진짜 아름답네요. 예, 버스도 지나가고. 돌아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러서 충전기 선을 살까 하다가 가격 보고 아 그냥 발걸음을 황급히 돌렸습니다. 못 본 걸로 할게요. 대신에 아이스크림을 하나 샀습니다. 민트 초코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딱 눈에 띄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아, 물론 돈 내고요. 숙소 와서 시식을 해봤는데 이거 진짜 괜찮았습니다. 베라랑 비교를 하자면 우유 맛이 좀 덜하고 민트 맛이 더 강했습니다. 가지고 다닐 물통이 필요해서 자판기로 작은 생수병 하나도 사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